자연수 n에 대해서 곡선 y는 x제곱 위의 점 p, n, n제곱과 원점 O를 지나는 원 C가 있어. Y는 x제곱 위의 점 P에서의 접선과 C 위에서의 점 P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2차 함수가 있고 거기를 아까 이 점하고 원점을 지나는 원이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뭐 2차 함수가 나올 거야. 나도 모르겠지만 그럼 여기서의 접선하고 그치? 여기서의 접선이 수직으로 만난대. 그럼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얘가 이렇게 가면은 지금 내가 여기가 수직이기 때문에 얘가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으로 바뀌는 거야. 조금 모양은 안 예쁘지만 한번 그려서 생각을 해볼게. 이렇게 있고 선생님이 그냥 2차 함수 하나를 그릴게. 이렇게 y는 x제곱. 얘가 원의 중심에 가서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원을 일단 원점하고 C라는 점을 조금 더 내려서 그려야 될 것 같아. 일단 원점은 반드시 지나야 되고 P를 아직 안 잡은 거야. 조금 이 정도까지 내리면 되려나? 응. 이렇게. 만약에 여기가 지금 P라고 하면 여기가 원점이야. 근데 얘네들의 접선을 생각을 해봐. 여기서의 이 접선 이거랑 그 다음에 여기 원에서의 P에서의 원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거야. 그럼 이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나야 돼. 이해돼? 왜냐하면 이것은 원의 중심에서 어차피 얘는 접점까지는 수직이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떤 개념으로 문제를 풀 거냐면은 조금 어렵긴 하겠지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반지름으로 똑같다고 놓고 문제를 풀 거야. 그럼 이제 우리가 x좌표, y좌표를 찾는데 그냥 문자를 a, b로 잡자. a가 an이라고 생각을 해. 얘가 a, b야. 얘는 원점이야. 얘는 n, n제곱이야. 근데 a, b의 관계식을 이따 하나로 줄일 거야. 어떻게 줄일 거냐면 이 접선의 방정식 위에 a, b가 있다라는 거. 그럼 이제 식을 세워서 한번 풀어봅시다. 여기에서 지금 보게 되면 일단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여기 중심하고 원점하고의 거리랑 요 중심하고 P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으로 같은 거야. 근데 루트는 벗기자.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하고 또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a-n의 제곱 플러스 b-n 제곱의 제곱이야. 정리는 하자. 어차피 a제곱 지워지고 b제곱은 지워지는 거 알겠지? 그럼 여기서 당연히 마이너스 2an 플러스 n제곱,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bn제곱 플러스 n의 4제곱이야. 그럼 b를 소거시키기 위해서 이 접선의 방정식이 필요해. 이 접선의 방정식은 미분을 하면 얘는 2x야. x좌표가 n이니까 기울기는 n이고 요 점을 지나. 그래서 y는 2n의 x-n 플러스 n제곱. 정리를 해주게 되면 2nx 마이너스 2n제곱이니까 n제곱 더하면 n제곱이야. 이 위에 ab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b는, 왜냐면 중심의 y좌표 b는 얘는 2na 마이너스 n제곱이야. 그걸 이제 여기다 넣을 거야. 일단 얘는 넘기자.
2an. 조금만 정리하면서 얘는 n 4제곱 플러스 n제곱이고 마이너스 2n제곱에 b 대신에 얘를 넣는 거야. 그리고 또 정리를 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4n의 세제곱 a야. 그치? 그럼 넘어가. 그럼 넘어가게 되면은 a로 묶으면 얘는 4n 세제곱 플러스 2n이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없는 거 n 4제곱 플러스 n제곱 이거 두 개 곱하면 플러스 2n의 4제곱이니까 얘는 3n의 4제곱 플러스 n제곱이야. 그리고 나누면 이제 중심의 x좌표가 a라고 내가 잡았으니까 이게 an인 거야. 그러면 4n 세제곱 더하기 2n분의 3n의 4제곱 플러스 n제곱이야. 이제 이걸 an으로 바꿀게. 그리고 나서 나눠. n으로 나눠. n분의 an은. 이걸 n으로 나누면 차수를 맞추기 위한 거 알겠지? 2n의 세제곱 분의 3n의 4제곱 플러스 n제곱이야. limit 취하면 4차니까 최고차 앞에 계수의 비인 4분의 3으로 수렴한다. 답은 3번.